2022년 새해 첫날 강원도 동부전선 최전방에서 우리 국민으로 추정되는 한 명이 철책을 넘어 월북한 사실이 확인됐다. 2일 합동참모본부는 어제 1일 오후 9시 20분께 동부전선 비무장지대 DMZ 내에서 미상인원 한 명을 감시장비로 포착해 신병 확보 위해 작전 병력 투입해 DMZ 작전 중 해당 인원이 오후 10시 40분께 군사분계선 MDL을 넘어 월북한 것을 확인했다라고 밝혔다. 군 당국이 비무장지대에서 월북하려는 자를 확인한 시각은 1일 오후 9시 20분쯤이었으나 이 사람이 GOP 철책을 넘은 시간은 그보다 앞선 오후 6시 30분경이었다. 군 당국이 3시간 가까이 월북 시도를 파악하지 못했다는 의미다. 합참 관계자는 과학화 경계 감시 장비 CCTV에 포착됐는데 당시 CCTV 감시병이 인지하지 못했고 이후 재생 과정에서 월책 모습이 확인됐다라고 설명했다. 월북자의 신원과 생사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다. 이날 오전 군 당국은 국민보호 차원에서 대북 통지문을 발송한 상태다. 현재까지 북한군 특이 동향은 없다. 도혜민 에디터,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야.